클래식한 뉴발 그거를 잘 살리면서 요즘 젊은 사람들 유행 트렌드에 맞게 또 재개발을 많이 한 것 같아요.
한정판 많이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 뉴발에 대해서 역사도 많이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시리즈별로 여기도 있는데, 그러니까 되게 다양하게 나왔어요. 일단 칼라도 그렇고, 그리고 이렇게 소재 면에서도 너무 그러니까 다양하고 좋아서 일단 많은 소비자들한테 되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Wish I could shut my Playboy mouth. How to turn my shirt inside out, inside out. Control your poison, babe. Roses are thorns, they say. And we're all getting hoes tonight.
이번 999 제품은 전 세계 9월 9일 9시 9분 9초에 발매가 됩니다. 네 가지 제품 중에서 두 가지 버전은 특히 싱가포르에서 굉장히 유명한 레프트 풋이라는 곳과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멀티 샵이죠. 미타 스니커즈 합작한 제품들이 발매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